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영산 PD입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살살하네요. 밤 되니까 쌀쌀하죠.
쌀쌀합니다. 살살이 아니고 쌀쌀.
그렇지만 너무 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네. 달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골피 방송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멘트 좋잖아. 자, 오늘 여기 박미란 씨는 우리 3부의 호스트이기 때문에 또 모셨고요. 우리 가수 유난희 씨, 살기 좋은 대한민국. 자, 인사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셨어요. <laughs> 오늘 여수까지 제가 왔는데요. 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정말 여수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예. 저도 여수가 좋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여수가 어디 친근감이 와요.
네.
왜 그렇지?
네.
여기 여수 세컨 하우스 하나 만들어.
<laughs> 세컨하우스. 자, 우리 영원한 우리 저 구인의 트롯 특공대 맞이고 저랑 완전히 짝꿍이죠. 우리 가수 태훈 씨. 자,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1부에서 잠깐 인사드렸죠.
예. 예. 예.
항구로 활동하고 있는 태훈이고요.
예. 예.
오늘 여수의 버스킹 트롯 특공대 구인의 트롯 특공대 버스킹하러 와서 지금 제가 두 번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항구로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태훈의 항구, 제 타이틀곡 제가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짙은 립스틱 화장을 고치고 거울 앞에 서 있는 여자, 사랑을 찾아 행복을 찾아 당신을 만나고 싶어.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내 곁으로 돌아와줘요. 까만 밤 하얗게 둘이서 새긴 저 당신은 잊으셨나요? 갈매기 이룩이룩 날아오르는 여수의 밤이 되면 찾아온 당신, 오늘도 거울 속에 화장을 고치고 당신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잘하세요, 코러스를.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내 곁으로 돌아와줘요. 까만 밤 하얗게 둘이서 새긴 척 당신은 잊으셨나요? 갈매기 끼룩끼룩 날아오르는 여수의 밤이 되면 찾아온 당신, 오늘도 거울 속에 화장을 고치고 당신을 기다립니다. 오늘도 거울 속에 화장을 고치고 당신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돌아와줘요.
어우, 좋습니다. 아, 이 항구 노래 좋다.
아유, 들을수록
예?
아니. 감사합니다.
들을수록 좋아.
좋습니다.
아까 여수의 밤이 이거 괜찮다.
네. 네.
여기가 항구니까
그렇게 바꿔도.
개성을 해서.
그러니까.
여수항 아닙니까?
그렇게는 훨씬 좋습니다.